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생존을 넘어 사명의 자리로, 생존을 넘어 사명의 자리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6년 우리 부산신성교회의 새로운 도약을 꿈꾸며 기도로 세우는 일꾼, 기도로 여는 비전이라는 주제로 특별새벽기도회의 첫 문을 엽니다. 이 이른 새벽 졸린 눈을 비비고 기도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Renewed Church라는 비전 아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신실한 항존직 일꾼을 세우는 아주 중요한 시간을 이제 보내게 됩니다. 강단에서는 새롭게 됩시다, 도약합시다 라고 힘차게 외치지만 강단 아래 우리의 마음을 솔직하게 들여다보면 어떻습니까? 기대와 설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무거운 염려가 자리 잡고 있지 않습니까? 경제가 이렇게 어려운데 교회가 정말 새로워질 수 있을까? 내 가정도 건사하기가 벅찬데 내가 직분을 맡아도 되는 걸까? 나이는 들어가고 몸은 예전 같지 않은데 이런저런 마음의 염려가 생깁니다. 비전은 크고 화려한데 내 현실은 너무나 작고 초라해 보여서 오는 그 괴리감. 이것이 오늘 우리가 마주한 솔직한 심정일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이런 염려를 내가 믿음이 부족해서 혹은 내 성격이 원래 걱정을 잘해서 라고 치부해버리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예상을 뒤집는 진단을 내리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염려를 단순한 감정의 문제로 보지 않으십니다. 삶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묻는 치열한 영적 전쟁으로 보고 계십니다. 오늘 마태복음 6장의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깊은 염려를 끊어내고 하나님이 찾으시는 거룩한 일꾼으로 거듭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염려 말고 신뢰하라. 염려 말고 신뢰하라. 오늘 본문 25절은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라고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라는 접속사는 앞절과 이어진다는 뜻이죠. 바로 앞절 24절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예수님은 지금 힐링 메시지를 전하시는 게 아닙니다. 너희의 진짜 주인이 누구냐? 이것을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염려합니까? 헬라어로 염려는 마음이 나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실제 삶의 안전은 돈과 통장, 잔고가 지켜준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마음이 나뉘어지고 찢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염려가 생기는 것이죠. 염려는 단순한 걱정이 아닙니다. 내가 여전히 세상의 방식, 맘몬에 묶여 있다는 증거입니다. 내 주인이 재물이라는 뜻이죠. 세상의 주인이 지금 내 삶의 주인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주님은 처방을 내리십니다. 26절을 보십시오. 공중의 새를 보라. 새들은 창고를 짓지 않습니다. 농사를 짓지 않습니다. 그런데 굶어 죽지 않습니다. 왜입니까? 새들이 부지런해서가 아닙니다. 26절 하반절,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런 장면을 한번 머릿속에 상상해 보십시오. 아빠가 운전하는 차 뒷좌석에 어린아이가 앉아 있습니다. 이 아이 손에는 장난감 운전대가 들려 있습니다. 차가 덜컹거리고 커브를 돌 때마다 아이는 자기가 운전을 하는 것처럼 이 장난감 핸들을 돌립니다. 그런데 차가 덜컹거리고 커브를 돌 때마다 이 아이가 식은땀을 흘리며 핸들을 꺾습니다. 위험해, 위험해. 그러면서 핸들을 돌립니다. 여러분, 차는 누가 운전합니까? 언뜻 보기에는 이 아이가 생각할 때는 자기가 운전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러나 앞좌석에 아빠가 합니다. 아무리 핸들을 꺾어도 바퀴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 아이의 수고는 헛수고입니다. 이 아이가 다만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의 핸들을 꺾었을 때 내 뜻대로 인생이 움직여지던가요? 내 가정의 핸들을 내가 꺾었을 때 내 가정이 내가 원하는 대로 가정이 움직여지던가요? 왜입니까? 교회의 운전대는 사람이 쥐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정의 운전대는 사람이 쥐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내 자녀의 삶의 운전대도 그 부모가 쥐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부모가 쥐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염려가 딱 이렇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내 인생의 주인대도 하나님이, 내 인생의 운전대도 하나님이 잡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뒷좌석에 앉아서 내가 쥔 장난감 운전대를 붙잡고 우리 교회 큰일 났네 하며 염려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가정이, 우리나라가, 우리 경제가 라며 밤잠을 설치고 있습니다. 염려를 멈춘다는 것은 아무 대책 없이 살라는 말은 아닙니다. 내가 쥐고 있는 가짜 운전대를 내려놓으라는 뜻입니다. 내 인생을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고아 의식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내 가정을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이 의식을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내 자녀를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그 의식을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염려의 뿌리를 추적해 가면 우리는 에덴 동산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창세기 3장을 보십시오. 뱀이 하와에게 한 말이 무엇입니까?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이것이 바로 신뢰의 상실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위해 최선의 것을 주실까? 내가 챙겨야 하지 않을까? 내가 뭔가를 해야 하지 않을까? 그런데 보십시오. 마태복음 6장에서 예수님은 에덴의 언어를 그대로 사용하십니다. 26절 공중의 새와 28절 들의 백합화. 이것은 창세기 1장과 2장의 창조 세계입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의 세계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다시 에덴의 신뢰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잃어버렸던 그 신뢰의 자리로 우리를 다시 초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모든 것을 공급하신다는 그 확신으로 우리를 회복시키고 계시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먹을 것을 염려했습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먹도록 하셨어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광야에서 이스라엘은 먹을 것 때문에 실패했습니다. 참된 이스라엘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신뢰함으로 광야에서 승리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완벽하게 돌보고 계십니다. 특별히 주님의 몸된 교회는 더 그러합니다.
오늘 이 새벽 내가 쥐고 있던 염려의 핸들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진짜 운전자이신 아버지를 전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순서 바꿔 먼저 구하라. 아버지를 신뢰한다면 우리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증거가 무엇일까요? 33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기서 핵심 단어는 먼저입니다. 먼저. 이것은 시간의 순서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치의 우선 순서를 말하는 겁니다. 이방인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생존의 문제가 1순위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다스림, 그분의 나라가 1순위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직장 다 그만두고 기도원 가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루 종일 기도하라고 하지도 않으십니다. 하루 종일 예배하라고도 하지 않으십니다. 다만 삶의 질서를 바로 잡으라고 하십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먼저 잡으라고 하십니다. 많은 일꾼들이 탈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일이 많아서가 아니에요. 사실은 알고 보면 일의 순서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살 길 다 마련해 놓고, 내 자식 문제 다 챙겨놓고, 남은 시간, 남은 에너지로 하나님을 섬기려니 늘 버겁고 힘이 듭니다. 세상 일에 에너지를 다 써놓고 교회 와서 교회 일 때문에 힘들다고 합니다. 아침에 급하게 옷을 입다 보면 첫 단추를 잘못 끼울 때가 있습니다. 마음이 급합니다. 손이 바쁩니다. 하지만 첫 단추가 어긋나면 그 다음 단추는 아무리 열심히 아무리 빨리 채워도 결국 옷의 맵시는 엉망이 됩니다. 우선순위가 중요한 거예요. 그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아이고, 늦었는데 그냥 가자 합니까? 아닙니다. 다 풀어야 합니다. 그리고 첫 단추부터 다시 끼워야 합니다. 그래야 옷을 제대로 입습니다. Renewed Church, 교회가 새로워지는 것은 건물을 리모델링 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우선순위, 첫 단추가 제자리를 찾을 때 비로소 옷 맵시가 달라지듯이 우리 삶의 모습이 달라지고 교회의 모습이 달라집니다.
33절에서 그의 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성경에서 의는 도덕적인 착함이 아닙니다. 관계 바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선 바로 잡아야지 모든 것들이 바로 잡힌다는 말이에요. 성도 간의 관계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내 이익보다 먼저 챙기는 것, 이것이 일꾼의 자세입니다. 이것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사르밧 과부를 기억하십니까? 마지막 남은 가루 한 줌으로 떡을 만들어 죽으려던 여인에게 엘리야는 먼저 나를 위하여 가져오라고 합니다. 잔인해 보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교역자를 섬기라는 말이 아니죠. 우선순위를 하나님께로 재조정하라는 말입니다. 우선순위를 하나님께로 재조정할 때 가루통이 마르지 않는 기적이 시작된다는 축복의 원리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가 바로 세워질 때 모든 것이 더해진다는 바로 축복의 원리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쁠수록 힘들수록 순서를 바꾸십시오. 내 자존심보다 교회의 덕을 먼저 구하십시오. 내 사업의 성공보다 직장의 일보다 하나님의 통치를 먼저 구하십시오. 기도가 먼저 되게 하십시오. 예배가 먼저 되게 하십시오. 말씀이 먼저 되게 하십시오. 새벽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의 묵상의 자리를 회복하십시오. 우리가 이 영적 질서를 바로 세울 때 꼬여있던 인생의 뒷단추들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첫 단추가 잘못 꿰어졌는데 그 뒷단추를 아무리 바로 꿰려고 해도 되지 않은 거예요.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잡을 때 은혜의 가루통이 마르지 않는 기적의 역사가 시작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입니다. 내일 맡겨 오늘 살라. 순서를 바로잡은 사람에게 주님은 놀라운 자유를 선포하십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이 구절을 직역하면 내일은 내일 스스로가 염려하게 하라는 뜻입니다. 내일이라는 시간은 나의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아직 오지 않는 미래를 미리 당겨와서 고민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앉겠다는 월권입니다. 선악과를 취하여 먹는 행위죠. 광야의 만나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만나를 딱 하루치만 거두게 하셨습니다. 내일 먹겠다고 욕심부려 쌓아둔 만나는 다 썩어버렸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쌓아두고 안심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하늘을 쳐다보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사람들의 삶이죠. 매일매일 기도의 힘으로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말씀의 힘으로 매일매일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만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불안해 보입니까? 아닙니다. 이것이 광야를 통과하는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깜깜한 밤 부산에서 서울까지 차를 몰고 갑니다. 400km가 넘는 먼 길이죠. 그런데 자동차 헤드라이트가 비추는 거리는 고작 100m도 안 됩니다. 서울까지 훤히 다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아이고 무서워 출발 못하겠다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저 비춰주시는 그 100m를 보고 가면 또 그 다음 100m가 보입니다. 그렇게 가다 보면 어느새 서울에 도착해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말이 아무 대책 없이 살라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내일을 위해 지혜롭게 계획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결과에 대해 염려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결과는 우리 아버지의 손에 있기 때문이죠. 신뢰는 게으름이 아닙니다. 결과에 대한 자유함 속에서 오늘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이 100m를 바라보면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400km를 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자동차 헤드라이트와 같습니다. 딱 오늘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은혜, 오늘 걸어갈 수 있는 만큼의 빛을 비춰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하루하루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요. 매일매일 말씀 앞에 무릎을 꿇는 거죠. 2026년 우리 교회가 어떻게 될지, 항존직 선거 결과가 어떻게 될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염려한다고 되어질 일도 아닙니다. 그러나 괜찮습니다. 내일 일은 하나님께 의탁드리십시오. 요즘 말로 토스하십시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내일을 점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새벽 내게 비춰주시는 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사명에 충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내일은 또 내일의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새벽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에게 충만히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부산신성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Renewed Church라는 비전 앞에서 세 가지 메시지를 마음에 새겼습니다. 첫째, 가짜 운전대를 내려놓으십시오. 운전은 하나님 아버지가 하십니다. 염려 말고 신뢰하십시오. 둘째, 인생의 첫 단추를 바로 끼우십시오. 바쁠수록 순서를 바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십시오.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하십시오. 셋째, 헤드라이트 불빛만 보고 가십시오. 내일은 주님께 맡기고 오늘 주신 은혜로 사십시오. 매일매일의 만나를 구하십시오. 우리는 서론에서 과연 우리 교회가 새로워질 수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이제 답은 명확해졌습니다. 교회의 새로움은 우리의 치밀한 계획이나 인간적인 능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열심히 계획하고 열심히 준비해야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계산기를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완벽한 신뢰를 통해서 교회는 새로워집니다. 가정은 새로워집니다. 우리 삶은 새로워집니다. 우리가 염려를 멈추고 하나님 나라를 먼저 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지 않는 이 모든 것을 덤으로 주실 것을 믿고 신뢰할 때 우리 부산신성교회를 세상이 감당 못할 거룩한 일꾼들의 공동체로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